안녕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제가 세배할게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저희는 집에서도 제 아버지가 아들한테 먼저 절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천십구 년을 회고해 보니까 여러분들 정말 대단하신 분들이에요. 오늘날 대한민국이 암흑 속에서도 도저히 희망이 없고 가능성이 없어 보이는 그런 대한민국을 이제 새로운 가능성과 희망으로 여러분들이 만들어 오신 위대한 태극기를 사랑하는 애국 국민 여러분, 우리 공화당 여러분들이다. 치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큰절한 거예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천십구 년 여러분 너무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제가 아쉬웠던 몇 가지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이천이십 년 우리 공화당이 승리하고 대한민국 보수 우파가 승리하는 이천이십 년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이천십구 년에 대통령께서 저희에게 우리 공화당 하겠다 해라 대통령께서 이름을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 공화당으로 대한민국 보수 우파를 재현하고 대한민국의 미래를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를 바탕으로 한, 그리고 한미동맹을 바탕으로 한 위대한 대한민국을 만들어달라 여러분 우리에게 주문하신 겁니다. 여러분 우선 그거를 잊지 마시기 바래요. 그러면서 대통령께서 말씀하셨어요. 일단 이천십구 년 대한민국에 여기저기 흩어져 있는 모든 태극기를 사랑하는 사람들, 애국 국민들을 한데로 모으는 데 최선을 다하라 라는 것 첫 번째 지침이었습니다. 우리가 시월 삼일 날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태극기를 다 모을 뻔했어요. 예, 저희가 주축으로 참여해서 대한민국의 모든 태극기를 모으고 이제 대통령님께 첫 번째 말씀하신 대한민국의 모든 태극기를 모으는 일에 우리 공화당이 앞장섰으며 그 일을 박근혜 대통령의 이름으로 완수했습니다. 이렇게 보고 드릴 수 있었는데 사실은 잘 안 됐어요. 지금도 대한민국 여 방방곡곡에 지금, 여, 지금 이 순간에도 저 대한문에서 동화면세점에서 저 시청 앞에서 여러 군데에서 태극기를 사랑하고 애국, 애국 국민 여러분들이 우리와 같이 힘을 합해서 태극기 집회를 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만 아직도 흩어져 있는 우리의 많은 태극기를 사랑하는 사람들, 그리고 우리와 그동안 같이 했던 사람들, 이 사람들을 여러분들이 이천이십 년에는 통합하라는 것이 대통령의 메시지였다는 사실을 여러분 이천십구 년에는 못했으나 이천이십 년에는 여러분들이 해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는 말씀드립니다. 가능하시겠습니까? 해주실 겁니까? 우리를 버려야 돼요. 우리가 깨져가는 고통을 우리가 감내해야 돼요. 우리끼리 행복하고 우리끼리 즐겁고 우리끼리 신나는 우리끼리의 우리 공화당 가지고는 우리가 대한민국의 모든 태극기 세력을 함께 모을 수 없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같이 명심하셔야 돼요. 그래야만 대한민국의 미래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깨져나가는 겁니다. 그래야만 대한민국 보수우파 자유민주주의가 대한민국의 중심 세력으로 등장할 수밖에 등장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를 깨는 아픔이라도 그들을 포용하고 그들을 이끌고 그들을 지도하고 그들과 함께 대한민국 역사를 주도해야 된다는 사실을 여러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제 얘기가 맞습니까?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대단한 여러분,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와 대한민국의 오늘을 그 깜깜한 동토의 땅에서 지금 여기까지 만들어내신 여러분들께 이제는 진지전을 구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을 좋아하는 사람 핸드폰을 여세요. 여러분들이 우리 공화당이 지금 여기 서울역에서 외치는, 광화문에서 외치는 메시지를 그들과 나누세요. 그리고 그들과 함께 다시 이곳에 모여서 우리 대한민국 위대한 혁명군, 혁명사업, 혁명전투, 역사 전쟁에서 이길 수 있도록 여러분 진지를 구축하시고 국민 속으로 들어가 주십시오. 그렇게 제가 말씀드린 것이 바로 그 얘기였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조선시대가 왜 망했어요? 유대와 유교 때문에 망했습니까? 유교를 숭배한다는 선생들 때문에 망한 거 아니에요? 서원들 때문에 망한 거 아니에요? 공자님은 죽이고 자기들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유대교, 유대교가 아니라 유교. 그래서 조선이 망하게 된 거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고려시대에 왜 불교가 망했습니까? 예, 절 좋아하고 스님 좋아하다가 결국은 부처님이 어디로 없어지신 거지. 그래서 불교가 잘못된 거예요.
오늘날 기독교가 잘못되고 있는 이유가 뭡니까? 교회가 잘 되는 거 좋아하고 목사님이 잘 되는 거 좋아하다가 실제로 예수님을 잊어버렸기 때문에 교회가 잘못되고 있는 거예요.
맞습니다.
여러분, 우리 공화당은 우리 공화당 좋아하다가 우리 공화당만 잘 된다고 생각하다가 우리가 우리 국가와 민족과 박근혜 대통령을 잊는 일 절대 있어서는 안 된다라는 사실을 여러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끼리 좋아서 되는 일이 아니에요. 우리끼리 행복해서 되는 일이 아닙니다. 박근혜 대통령님이 행복하신 일이 무엇일까? 박근혜 대통령께서 우리에게 주문하는 일이 무엇일까? 박근혜 대통령께서 이 나라와 이 민족의 앞날을 위해서 우리에게 해달라고 주문하신 사항을 여러분 잊어서는 안 됩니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에게 솔직히 말씀드려요. 우리 공화당이라는 당명을 주신 이후에 대통령께서 아무 메시지도 우리에게 주고 계시지 않아요. 우리 공화당에 아무 메시지 주고 계시지 않아요. 개인적인 얘기는 하고 계시죠. 뭐 개인적으로 무슨 이런저런 말씀을 하고 계시죠. 우리 공화당에는 한마디도 뭐라고 말씀하고 계시지 않아요. 오히려 우려하고 걱정하고 우리 공화당이 잘 돼야 될 텐데 하는 생각을 하고 계시나, 우리가 우리를 깨는 아픔으로, 우리가 대한민국 보수 우파의 중심으로 우리 대한민국을 박근혜 대통령의 이름과 그리고 국가 민족의 이름으로 껴안을 때만이 그들을 우리와 함께 교회식으로 말하면 제자를 삼을 때로만이, 우리 당원으로 함께 할 때만이 보수 우파의 미래가 있는 것이고 대한민국의 미래가 있는 것이고, 우리 공화당도 대한민국 역사의 위대한 족적을 남겼던 박근혜 대통령님과 함께 우리 대한민국의 미래를 만들었다, 이렇게 얘기하는 우리 공화당이 될 것이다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마음에 안 드세요? 여러분, 여러분, 이천이십 년에는 여기 경자씨 계세요? 욕 많이 먹게 생겼어. 경자년, 경자년 그래가지고.
그렇네요.
여러분, 이천이십 년에는 우리 대한민국이 사는 해예요. 지금 저 정부가 하는 꼴들을 보니까, 정부가 하는 꼴들을 보니까 대한민국 미래가 없어 보여요. 저놈들한테 대한민국을 맡겨서는 도저히 대한민국이 소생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목이 터져라고 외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 전쟁에 이기기 위해서는 우리가 깨져나가는 아픔으로 우리의 모든 애국 세력을 여러분들이 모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들을 위해서 헌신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들을 위해서 우리를 내려놓을 수 있을 때만이 대한민국의 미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여러분에게 간곡하게 당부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제는 우리 공화당이 여러분 태극기를 사랑하는 여러분들이 대한민국의 모든 세력을 모으기 위해서 몸이 깨져나가는 아픔으로 그들을 부둥켜안고 그들을 껴안으며 눈물을 흘리고 대한민국 역사의 역사 전쟁 앞에 그들과 함께 전쟁을 수행하기로 다짐할 때만이 보수우파의 이천이십 년 새로운 십 년이 우리에게 가능성과 대한민국의 가능성을 만들 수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오늘도 여러분이 행진을 합니다. 여러분이 많은 사람들에게, 세계 곳곳 방방곡곡에 있는 사람들에게 여러분의 당당하고 위대한 우리 공화당 여러분의 모습을 보여주실 거예요. 여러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들 속으로 들어가야만 한다는 거, 우리가 태극기 세력을 비롯한 대한민국의 모든 보수 세력을 껴안아야 한다는 거, 우리가 깨지는 아픔을 갖더라도 그 위대한 대한민국 보수 우파 전쟁에 그 앞장서신 박근혜 대통령과 함께 위대한 승리를 거두는 당당한 새해 첫날 우리의 전진 전진 전진하는 모습을 여러분 오늘도 보여줄 수 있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 다음 개회사 해주실 분 모시겠습니다.